대부분 긴장성 두통을 편두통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일상생활이 가능해? 그러면 긴장성 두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두통을 한의학적에서는 어떻게 보는지, 왜 두통이 옵니까?
머리 쪽에 있는 어떤 내 몸의 한 부위가 불편한 거죠. 그래서 그걸 해소해줘 라고 몸에 사인을 보내는 겁니다.
부위별 통증 어떻게 다릅니까?
두정부 두통, 머리 꼭대기가 아픈 거죠. 전두통, 앞쪽이 아픈 것.
이마.
그리고 반쪽이 통째로 아픈 이제 편두통. 그리고 요 관자놀이가 아픈 태양경 두통, 후두신경 쪽으로 뒤통수 쪽이 아픈 후두신경통, 또는 이제 눈 근처 눈썹 주위를 따라서 아픈 미름골통.
그럼 그게 원인에 따라서 부위가 다르게 아플 수도 있나요?
그렇습니다. 두정부 두통 같은 경우에는 찬바람에 많이 노출이 됐다든지 기운이 없을 때 나타나는 두통이고요. 미름고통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군발형 두통에도 나타나고 축농증 비염의 후유증으로도 나타나게 되고요. 또 이제 전두엽 쪽에 있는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레스에 의해서 나타나는 경우나 혈압의 증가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마는?
또 이제 양쪽 태양열 두통이라는 것은 가장 흔한 두통인데 스트레스 받았을 때 나타나는 두통이 주로 이제 관자놀이 나타납니다.
관자놀이? 그러면 아플 때마다 진통제를 먹어주는 거는 괜찮을까요?
아주 안 좋죠. 간독성이 있다는 무슨 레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또 이제 약물 중독성, 약물성 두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뭐 의학적으로는 10회 이상 사용했을 때 약물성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건강하게 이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 달에 한두 번을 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침이나 이런 방법으로 쉽게 한번 치료를 해보셨다가 안 됐을 때 그 이후에 약물을 사용하시는 것이 어떤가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한 잔 해야지 머리가 안 아프고 커피를 마실 시간을 놓치면 머리를 아프다고 하는데 커피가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커피, 카페인의 효능으로도 두통 완화가 있고요. 부작용으로도 또 두통이 있습니다. 카페인이 공급됐을 때 혈관이 쭈그러들게 됩니다. 수축시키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이 늘어나서 아픈 분들은 쭈그러뜨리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또 신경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머리가 맑아지면서 이제 각성 효과를 갖게 됩니다.
그렇죠.
이런 효능이 있는 분들은 먹으면 두통이 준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반대로 혈관이 쪼여서 아픈 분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은 커피를 마셨을 때 오히려 통증이 증가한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뇌가 어떻게 부족하냐에 따라 내 혈관을 늘려줘, 줄여줘 라는 이제 요구 조건에 따라 커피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편두통을 사람들이 많이 편두통이라고 하는데 편두통이 아닐 때가 있다.
대부분 긴장성 두통을 편두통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일상생활이 가능해? 그러면 긴장성 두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진짜 편두통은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요. 이렇게 뇌에서 혈관이 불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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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과 함께 바깥 출입도 거의 못하는 분들이 많고 굉장한 두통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진짜 편두통인데 이제 긴장성 두통이 옆으로 오니까 그 부위를 편두통이라고 이렇게 오해해서 말씀하시죠.
오해를. 진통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만성 두통이 되는 원인이 진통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월 1, 2회만 가지고도 약물 의존형으로 바뀌면서 약물성 두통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뭐 침도 사실은 사용하지 않고 원인을 제거해서 잠을 잘 잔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하고 안 됐을 때 그다음에 침 한번 사용해 보고 그래도 안 되면 진통제는 한 달에 한두 번 요 정도로 이제 응용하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통만 오면 이렇게 머리를 꽉 점매는, 왜 예전 어르신들이 그렇게 머리에다 뭘 꽉 점매셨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됩니까?
물론 도움이 됩니다. 이제 뇌압이 증가할 때도 쪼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마사지처럼 긴장형 두통일 때는 뇌에 수축하는 근육을 꽉 눌러주는 지압 효과도 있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닙니다만 과거에는 의료기관이 주변에 많지 않았지만 지금은 많으니까 잠깐 방문해서 치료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